검찰은 삼백만 불이 이재명 경기지사의 방북을 대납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법원이 그중 이백만 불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이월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이 실패로 끝난 이후에 북미 남북 간 관계가 경색되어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북한은 미사일을 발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의 이천십구 년 칠월 대선 주자 지지율은 삼 점 구 퍼센트로 전국 오 위, 이천십구 년 구월 대선 후보 선호도는 민주당 내에서도 이낙연, 조국, 유시민에 이어 사 위, 이천이십 년 일월 지지율은 삼 퍼센트로 전국 사 위에 불과하였으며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삼백만 원 경기도지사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아 정치 생명이 사실상 끝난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경기지사가 정치적 리스크, 외교적 리스크를 감수하고 소득을 기대할 수 없는 방북을 추진했다는 것은 속아 웃을 일입니다. 김성태는 북한 조선 아태위와 희토류 등 광물 채굴권을 포함하여 약 이백조에 이르는 사업권을 확보한 후 쌍방울 그룹 회사들의 주가 부양을 위해 국내 주식시장에 홍보할 수단으로 북한에서 공개적인 협약식을 하기 위해 북한 방문을 추진하였고, 쌍방울이 북한 조선 아태위에 건넸다는 삼백만 불은 김성태 본인의 방북 비용인 것이 명백해 보입니다. 법원은 김성태, 안부수, 방용철 등의 전문 진술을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에서 행하여진 때라는 예외를 적용하여 모두 증거로 채택하였습니다. 그러나 김성태, 안부수, 방용철의 진술은 쌍방울과 조선 아태위 간 체결된 합의서 및 쌍방울 내부 아이알 자료, 국정원 문건의 기재 내용과 배치되고 안부수의 진술은 재판정 내내 변경되었고 이화영 전 부지사 등의 진술 모의 세미나를 했다고 폭로했으며 신명섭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도 회유 압박을 당했다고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성태, 안부수, 방용철 등의 전문 진술을 증거로 채택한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판결 이후 보도된 사실에 따르면 쌍방울이 안부수의 딸의 오피스텔을 제공하였고 안부수의 진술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기존 진술은 북한 측 인사를 만나 이재명 도지사 방북 논의를 한 적이 없다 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쌍방울이 북한에 준 돈 팔백만 달러는 경기도와 이재명을 위한 대납이다 라고 바뀝니다. 쌍방울이 안부수를 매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